안녕하세요. 엄마표 에이아이 코딩 채널의 엄마 멘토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제가 쓴 책을 소개하러 왔는데요. 책 홍보라고 뒤로 가기 누르지 마시고 잠시만 제 얘기 좀 들어주세요. 제가 지금까지 여러 강의를 통해서 알려드린 것 이상을 이 책에 모두 담았는데요. 제가 알고 있던 것뿐만 아니라 모르는 것도 공부하고 또 프롬프트도 연구해서 여러분께 도움이 될 만한 실용적인 예제로만 구성을 했습니다. 강의 하나를 구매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해요. 이건 진짜 제가 장담드릴 수 있습니다. 그럼 이 책을 읽으면 무엇을 얻어가실 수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소개할게요. 다자람 책을 읽으시면요. 챗지피티, 퍼플렉시티, 클로드, 코파일럿, 제미나이까지 이 다섯 가지 생성형 에이아이를 기본부터 고급 활용법까지 익히실 수가 있는데요. 텍스트 생성형 AI 하나를 깊게 파는 것이 아니라 다섯 가지 활용법을 모두 소개해 드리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. 각 생성형 AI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들이 출발점과 추구하는 가치가 모두 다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강점이나 약점, 또 특화된 분야도 다르기 때문이에요. 사용자의 직업이 모두 다르고 또 같은 사용자라 하더라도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사용하고자 하는 목적이 다를 텐데요. 그때 각 에이아이의 특화된 분야가 무엇인지 알고 또 적절하게 선택해서 사용하면 업무 효율성을 더 높일 수 있고 결과물의 품질도 더 올라가게 됩니다. 이 책에서는 모든 사람에게 유용한 다양한 활용법을 익혀서 개인 경쟁력을 높이는 방법, 또 내 업무에 적합한 활용법을 익혀서 업무 생산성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어요. 생성형 에이아이를 각각 활용하는 법뿐만 아니라 여러 에이아이를 조합해서 활용하는 방법도 소개하고 있습니다. 또 요즘 사업계획서 작성 시즌인데요. 퍼플렉시티, 챗지피티, 클로드 이 세 가지를 사용해서 좋은 퀄리티의 사업계획서를 쓰는 방법도 상세하게 안내합니다. 이 책에서는 오십팔 개의 활용 사례와 백이십 개가량의 프롬프트를 담았는데요. 목차의 일러두기에 적혀있는 노션 페이지에는 책에 나온 유알엘, 또 프롬프트와 실습 자료를 모두 정리해 두어서 프롬프트 전체를 복사해서 실습을 진행하시기에도 좋습니다. 다자람 책은 현재 알라딘, 예스이십사, 교보문고 온라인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. 광화문 교보문고 또 강남 교보문고 등 오프라인에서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. 책을 구매하시고 제 이메일 계정으로 구매 인증 사진을 보내주시면요. 일월 말에 설 전까지 제가 책 핵심 내용을 쏙쏙 담은 강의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이후에 구매하셨어도 구매 인증만 해주시면 제가 강의는 계속 보내드릴 거예요. 자, 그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!